야,
왜?
너 어디야? 그 치킨델리야?
어,
거기가 어디 있는데? 너 또 이상한 데 갔을까 봐 내가 걱정이 된다.
잘 왔어, 언니.
그 뭐냐, 사무마트, 거기, 문, 거기, 문, 거기, 과일 가게 앞에.
어, 어, 거기, 어, 거기, 어, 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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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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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, 거기, 거기.
맞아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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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옆에 무슨 옷가게 있고. 맞아? 그리고 무슨 옆에 무슨 생선 막 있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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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맞아? 야, 혹시 모르니까 치킨델리 사진 찍어. <laughs> 찍어서 보내.
싫어.
왜?
아, 잘 사왔다고.
시켰어?
음,
몇, 얼만데?
안 물어봤는데.
그래, 알았다.
어,
너 얼마 들고 갔어?
많이 들고 왔어. 걱정하지 마.
얼마!
오백 원 들고 왔다. 오백 원. 됐지?
이 미친년, 야. 너 주, 너, 너 거기서 심부름하고 오려고 그러니? 설거지하고 오려고 그래?
끊을게. 끊을게.
야! 얼마 들고 갔냐고!
끊는다. 뭐?
얼마 들고 갔냐고!
오백 원 들고 왔다니까?
주- <laughs> 죽는다, 진짜. 문 안 열어준다니? 말해.
끊는다. 뭐, 오백 원.
얼마 들고 갔어? 너 진짜 문 안 열어준다?
알았어. 돈 많이 들고 갔어.
그러니까 얼마?
만, 얼마?
이만 원 안 되고?
아니, 이만 원 돼.
이만 원 돼? 그럼 됐어.
음,
치킨 두 마리, 아니, 후라이드 치킨 두 마리에다가 양념 소스, 무 빼고 양념 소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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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이렇게, 주세요 하지 말고, 주시면 안 돼요?
알았어.
이렇게, 물음형으로.
알았어.
어, 끊어.
어.
어.